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티비 장동혁 팀장입니다. 오늘은 퇴촌에 있는 현장인데요. 삼 차 세개동 분양 중인 현장입니다. 퇴촌은 하남 강동으로 이동이 용이하겠고요. 하남 스타필드까지는 자차 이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송파 양평 고속도로 개통 확정으로 완공 후에는 서울까지 약 십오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겠고요. 마트, 병원, 은행 등 다양한 편의시설도 도보 이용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도수초등학교와 광수중학교가 인근에 있어 학군도 좋고요. 퇴촌 양지역 급행버스인 지 삼천팔백 번이 개통돼서 서울 접근성도 좋은 현장입니다. 퇴촌 중심가에 있는 광동리의 아주 넓은 신축빌라니까 눈여겨보시고요. 이 현장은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A타입 기준층 먼저 보여드리고 복층 보여드릴 거고요. 차후에 B타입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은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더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화 주실 때 언제든지 매물번호 알려주시면 상담 진행이 빠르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경기 광주 퇴촌에 위치한 세개동 스물네 세대의 삼 차 분양 중인 현장입니다. 대단지답게 경비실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놀이공간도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안쪽으로 보이시는 게 일 차 분양 중인 현장입니다. 주차는 자주식 일렬 주차로 세대당 백 퍼센트 이상 넉넉하게 할 수 있을 만큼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공용 비디오폰이 설치가 되어 있고 계단 이용 없이 엘리베이터를 탑승할 수 있어서 고층까지 오르고 내리기 편하겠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바닥과 좌측 벽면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이쪽으로 일괄 소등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는 아이보리 톤에 푸등이 포함된 신발장이 네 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장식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아이보리 톤에 투명유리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인 구조 설명드릴게요. 현관 입구 좌측으로는 중간방과 욕실, 좌측에 또 다른 중간방이 있고요. 정면에 거실과 좌측으로 안방, 우측에 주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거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오물형 천장에 간접등과 메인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소파 자리 사 인용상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아트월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통창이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 그 위쪽으로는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거실 생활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이쪽 벽면은 코맥스 월 패드와 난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고 실용적인 거실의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실크 벽지 마감과 그레이톤 타일로 분위기가 꽤 좋아 보이네요. 안쪽에 주방과 마주보고 있는 구조라 공간 활용도를 높여놨습니다. 이제 주방으로 가볼게요. 주방입니다. 주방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왔는데요. 오물류 천장에 매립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정면에 아일랜드 식탁이 배치되어 있어서 의자만 두시고 식탁으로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식탁 뒤쪽으로도 장식장이 멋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냉장고 자리 두 대 확보가 되어 있고 상부장은 아이보리 톤으로 기역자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하부장은 디귿자 구조로 수납 공간 꽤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와 밥솥 배치 공간도 있고요. 싱크대 상판에도 조리 공간 꽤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사각 와이드형 싱크볼에 고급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고 옆으로는 이 구 인덕션과 일 구 하이라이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하치 제품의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옆으로는 환기창이 아주 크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거실과 맞통풍에도 아주 좋겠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불투명 유리 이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 다용도실입니다. 바닥은 단차 시공이 되어 있고 낮은 수전이 있어서 청소하기 좋겠습니다. 다용도실에 보조 주방이 있는데요. 보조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 그 위쪽으로는 보조 수전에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고 다용도실에 환기창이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 아주 좋겠습니다. 안쪽으로는 세탁기와 건조기 자리도 넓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보일러는 일 등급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천장에는 전동 빨래 건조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방을 보도록 할게요.
안방입니다. 천장에는 메인등과 간접등이 시공이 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 실크 벽지로 마감해서 아주 화사해 보이는 안방입니다. 안방 한쪽 벽면에는 발코니 통창을 설치해놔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그 위쪽으로는 엘지 시스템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도 안방 생활하기 아주 좋겠네요. 침대와 여러 가구를 배치해도 여유로울 것 같은 안방 공간입니다. 이 현장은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개별 온도 조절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안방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드레스룸 보도록 할게요. 드레스룸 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도를 높여놨고요. 그 옆쪽으로 이불장을 붙박이장으로 설치를 해놨습니다. 드레스룸입니다. 시스템장을 잘 짜놔서 많은 옷과 짐을 보관하기 좋겠고요. 이 밑으로도 수납장 멋스럽게 짜여져 있습니다. 드레스룸에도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 아주 탁월하겠네요. 이 드레스룸 옆으로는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모던한 아이보리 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바닥은 non-slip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와 세면대, 그 위쪽에 젠다이와 함께 거울형 수납장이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는 아이들 목욕시키기에도 좋고 여러 용도로 활용하기 좋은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에 코너 선반과 함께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부부욕실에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에 습기 관리에 아주 좋겠습니다. 이제 아트월 뒤쪽에 있는 중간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방입니다. 천장에는 메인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침대와 책상 두시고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공간이겠습니다. 이 방 역시 개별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관 옆에 있는 중간방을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중간방입니다. 천장에는 메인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간방은 사이즈가 꽤 넉넉하게 잘 나와서 성인 자녀가 생활하셔도 될 만한 공간입니다. 이 방에도 온도 조절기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방 중간에 있는 공용욕실을 보도록 할게요. 공용욕실입니다. 모던한 그레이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바닥은 논슬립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부스 안쪽으로는 단차 시공이 되어 있고 양변기와 세면대, 그 위쪽으로 젠다이와 함께 거울형 수납장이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온도관리와 습기관리에 아주 탁월할 것 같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수납 강화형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 아주 좋겠네요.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다른 구조는 다 같고요. 주방 옆으로 복층 계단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안전하게 복층 계단을 타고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굉장히 넓게 잘 빠진 복층입니다. 우측으로도 공간이 있고요. 굉장히 넓게 잘 빠진 복층 거실입니다. 이쪽으로 파티션 설치해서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겠고요. 이 안쪽으로는 넓게 복층 거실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발코니 통창을 열고 루프탑 테라스로 나가볼게요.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난간은 안전하게 펜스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루프탑 테라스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왔는데요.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텐트를 쳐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베큐 파티장이나 차 한잔의 여유를 즐기기 좋은 복층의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고즈넉한 광경입니다.